삶의 기적을 일으키는 삼십 분 예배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사도행전 팔 장 이십육 절에서 삼십팔 절까지 말씀입니다. 이 말씀 제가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주의 사자가 빌립에게 말하여 이르되 일어나서 남쪽으로 향하여 예루살렘에서 가사로 내려가는 길까지 가라 하니 그 길은 광야라. 일어나 가서 보니 에디오피아 사람 곧 에디오피아 여왕 간다게의 모든 국고를 맡은 관리인 내시가 예배하러 예루살렘에 왔다가 돌아가는데 수레를 타고 선지자 이사야의 글을 읽더라. 성령이 빌립더러 이르시되 이 수레로 가까이 나아가라 하시거늘 빌립이 달려가서 선지자 이사야의 글을 읽는 것을 듣고 말하되 읽는 것을 깨닫느냐? 대답하되 지도해주는 사람이 없으니 어찌 깨달을 수 있느냐 하고 빌립을 청하여 수레에 올라 같이 앉으라 하니라. 빌립이 입을 열어 이 글에서 시작하여 예수를 가르쳐 복음을 전하니 길 가다가 물 있는 곳에 이르러 그 내시가 말하되 보라, 물이 있으니 내가 침례를 받음에 무슨 거리낌이 있느냐. 이에 명하여 수레를 멈추고 빌립과 내시가 둘 다 물에 내려가 빌립이 내려가 빌립이 침례를 베풀고. 아멘. 오늘도 이 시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을 듣기 전에 잠시 기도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연약하고 어리석고 미련한 저희를 사랑하신 하나님, 저희를 친히 만나주시고 저희에게 말씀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하나님이 주신 말씀을 통해서 저희가 진리를 알게 하시고 그 진리 안에서 자유를 누리며 하나님의 하신 놀라운 역사들을 마음껏 체험하는 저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우리가 사도행전 팔 장의 말씀을 보면 예루살렘 교회에 큰 박해가 일어나는데 그 박해로 인해서 예루살렘을 떠나서 여기저기로 흩어졌던 사람들, 그 흩어졌던 사람들 중에서 특별히 사마리아에 갔던 빌립 집사를 통해서 사마리아에 복음이 증거되고 그러므로 인해서 예루살렘뿐만 아니라 사마리아에 있는 사람들까지도 예수님을 믿는 하나님 나라 확장되는 놀라운 역사들이 일어나는 것을 우리가 보았습니다. 사도행전 일 장 팔 절의 말씀처럼 성령님이 임하시니까 그 성령님의 강력하신 역사하심에서 박해 속에서도 하나님 나라는 그 복음의 말씀은 더욱더 강력하게 전파되고 있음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예루살렘에서 시작해서 이제 사마리아까지 그 말씀이 전파되는 거예요. 그러면서 그렇게 사마리아에 하나님의 말씀이 강력하게 전파될 때, 그래서 사마리아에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이 더욱더 많아지고 있는 그때에 오늘 말씀처럼 사도행전 팔 장 이십육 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주의 사자가 빌립에게 말하여 이르되 일어나서 남쪽으로 향하여 예루살렘에서 가사로 내려가는 길까지 가라 하니 그 길은 광야라 라고 말씀합니다. 이 사마리아에 특별히 빌립 집사를 통해서 강력하게 복음이 전파되고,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이제 예수님을 믿는 놀라운 부흥의 역사가 일어나고 있는 그 시점에, 그때에 그런 놀라운 역사들이 일어나고 있는 가운데 지금 주의 사자가 빌립에게 말을 합니다. 여기서 주의 사자가 의미하는 바가 누구냐? 주의 사자는 누구일까? 이 부분에 대해서 성경학자들에 따라서 조금씩 다른 의견을 제시하지만 대부분은 여기서 말씀하는 주의 사자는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과 함께하는 성령님, 성령님이다 라고 대부분의 성경학자들은 이야기합니다. 그렇게 빌립과 함께 하시던 성령님이 빌립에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지금 이 말씀처럼 일어나서 예루살렘에서 가사로 이르는 그 길로 가라. 일어나서 이 사마리아를 떠나서 다른 곳으로 가라 라고 지금 빌립에게 말하더라는 겁니다. 그러면서 우리가 이 말씀을 들을 때에 우리가 인간적인 생각으로는 좀 이해가 되지 않습니다. 지금 빌립 집사를 통해서 강력하게 사마리아의 복음이 전파됨으로 인해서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믿기 시작하는 놀라운 역사들이 일어나고 있는데, 그런데 그렇게 놀라운 역사들이 일어나고 있는데 왜 빌립 집사에게 그 사마리아를 떠나서 다른 곳으로 가도록 성령님을 통해서 하나님이 말씀하시는가? 성령 하나님이 왜 말씀하시는가? 우리가 인간적으로 우리가 잘 이해가 되지 않습니다. 그런데 그 당시 그런 역사를 이루고 있던 그 역사의 중간에 있던 빌립 집사는 어떻게 했어요? 빌립 집사도 자신의 머리로는 그 성령님이 하시는 말씀이 이해가 되지 않았을 겁니다. 그런데 그런 성령님의 말씀을 들은 빌립 집사의 반응에 대해서 사도행전 팔 장 이십칠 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일어나 가서 보니, 앞에 보면 일어나 가라 라고 말씀하셨어요. 일어나 가라 라고 말씀하신 그 말씀 그대로 빌립 집사가 일어나서 간다는 거예요. 그래서 일어나 가서 보니 에디오피아 사람 곧 에디오피아 여왕 간다게의 모든 국고를 맡은 관리인 내시가 예배하러 예루살렘에 왔다가 라고 말씀합니다. 그렇게 빌립 집사가 자신의 머리로는 이해할 수 없지만 어찌되었든 성령 하나님이 자신에게 주시는 그 말씀에 순종하니까 에디오피아의 아주 중요한 직책을 맡은 그 내시, 그 내시를 길가에서 만나는 그런 일을 체험하게 된다는 거예요. 그렇게 내시를 만났을 때에 그 상황 속에서 계속해서 성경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사도행전 팔 장 이십구 절 말씀. 성령이 빌립더러 이르시되 이 수레로 가까이 나아가라 하시거늘. 아까는 주의 사자라는 표현을 썼는데 이번엔 또 성령이라고 명확하게 표현합니다. 조금씩 조금씩 성령님에 대해서 다른 표현을 사용하는데 어찌되었든 이번에도 성령님이 빌립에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빌립 집사에게 이 수레로 가까이 나아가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렇게 빌립 집사가 성령님의 인도하심에 따라서 말씀에 순종해서 갔더니 거기에 에디오피아 여왕의 국고를 맡은 재물을 담당한 아주 중요한 직책을 맡은 내시가 수레를 타고 예루살렘에서 예배하고 가는 길이었다는 거예요. 그 내시를 봤다는 겁니다. 그랬을 때 이제 어떻게 해야 되는가? 빌립 집사가 내가 어떻게 해야 되지? 라고 생각했을 거예요. 근데 그 순간 성령님이 구체적으로 자세하게 빌립 집사에게 말씀하십니다. 수레로 가까이 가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렇게 빌립 집사에게 수레로 가까이 가라 라고 말씀하셨을 때 빌립 집사는 그 성령님의 말씀에 순종해서 이렇게 반응합니다. 사도행전 팔 장 삼십 절 말씀. 빌립이 달려가서 라고 말합니다. 성령님이 수레로 가까이 가라 말씀하시니까 빌립이 성령님의 말씀이긴 한데 그 당시에 그 지금 에디오피아 여왕의 국고를 담당하는 내시, 그렇기 때문에 아주 중요한 직책을 담당하기 때문에 그 주변에 그냥 딸랑 그 수레만 있는 것이 아니라 주변에 경비병들도 있었을 거예요. 근데 그 경비병들은 모르는 사람이 접근하는 것을 강력하게 막는, 사, 막는 사람들이에요. 그렇게 경비병들도 있었을 게, 있었기 때문에 빌립 집사가 성령님이 말씀하시긴 하지만 야, 저기로 어떻게 가나? 느리느리 가는 것이 아니라 성령님이 말씀하시니까 지금 말씀처럼 달려가서, 우리는 이 달려가서라는 이 표현을 통해서 빌립 집사가 성령님의 말씀에 적극적으로 순종하는 것을 볼 수 있어요. 빌립 집사는 계속해서 성령님의 말씀에 적극적으로 순종합니다. 그렇게 적극적으로 순종해서 달려가서 선지자 이사야의 글 읽는 것을 듣고 말하되 읽는 것을 깨닫느냐라고 말씀이 전개됩니다. 그렇게 빌립 집사가 수레에 가까이 가서 보니까 그 내시가 이사야서, 이사야서에 있는 말씀을 읽고 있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 이, 이야기를 이사야서의 말씀을 읽고 있는 것을 들으면서 빌립 집사가 질문합니다. 근데 그, 그 말씀이 난해한 말씀인데 그 말씀을 이해하느냐? 그러면서 서로 대화가 오가면서 그 어, 내시가 내가 깨닫지 못한다, 알려주는 사람이 없으니까 내가 알지를 못한다 하면서 좀 나 좀 알려줘라 라고 수레로 태우고, 그러면서 얘기가 계속되고, 그러면서 결국은 빌립 집사가 그 이사야서의 말씀을 통해서 예수님에 대해서 전합니다. 그래서 사도행전 팔 장 삼십오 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빌립이 입을 열어 이 글에서 시작하여 예수를 가르쳐 복음을 전하니 라고 말씀합니다. 마침 그 이사야 그 내시가 읽고 있던 그 구절이 예수님의 수난에 대한 그 말씀의 구절이기 때문에 그 말씀으로 또 시작해서 빌립 집사가 그 이 수난받는 분이 예수님이심을 말하고 그러면서 그 예수님의 십자가 죽으심 부활에 대해서 전했을 거예요. 복음의 말씀을 전했을 겁니다. 그리고 내시는 그렇게 빌립 집사를 통해서 복음의 말씀을 듣고 결국은 물에 내려가서 침례를 받습니다. 그렇게 내시가 예수님을 믿고 그래서 이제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하나님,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납니다. 우리가 이 말씀을 읽을 때 우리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다시 한번 생각하게 하신 것은 사도행전 일 장 팔 절의 말씀처럼 성령님이 임하시면 성령님이 능력을 주셔서 성령님이 함께 하셔서 예루살렘뿐만 아니라 사마리아뿐만 아니라 온 세상에 복음이 전파된다 라고 말씀하셨는데, 지금 그렇게 성령님이 함께 하시니까 예루살렘에 있던 빌립 집사가 사마리아에 왔고 사마리아에서 복음을 전파함으로 인해서 사마리아에 하나님 나라가 확장되고, 그리고 이제 그렇게 사마리아에 하나님 나라가 확장될 때 더 나아가서 이제 에디오피아의 중요한 직책을 맡은 그 내시까지 예수님을 믿게 됨으로 인해서 그 에디오피아까지 이제 하나님 나라가 확장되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날 거라는 겁니다. 지금 이 모든 말씀을 보면 하나님의 말씀대로 성령님이 역사하시니까 성령님의 강력한 역사하심에 의해서 예루살렘에서 시작한 그 복음이 하나님 나라가 사마리아를 거쳐서 이제 온 세상으로 퍼져나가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어요. 그리고 그 과정 속에서 지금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처럼 성령님이 빌립 집사에게 구체적으로 자세하게 하나하나 말씀하시는 걸 볼 수 있어요. 일어나서 어디로 가라, 수레로 가까이 가라, 자세하게 구체적으로 어떻게 무엇을 해야 될지를 말씀해 주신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우리가 오늘 이 말씀을 읽으면서 우리 마음속에도 이런 질문이 생길 수 있어요. 지금 빌립 집사나 우리나 똑같이 예수님을 믿습니다. 그리고 빌립 집사나 우리나 똑같이 우리 안에 성령님이 계세요. 근데 그 성령님이 빌립 집사에게는 무엇을 어떻게 해야 될지 구체적으로 말씀해 주시는데, 그런데 그러면 우리에게도 성령님이 그렇게 구체적으로 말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은데, 근데 왜 우리에게는 그렇게 빌립 집사처럼 성령님이 직접 구체적으로 무엇을 어떻게 해야 될지를 말씀해 주시지 않는 것일까?
우리와 함께 하신 성령님은 우리에게 우리가 무엇을 어떻게 해야 되는지 구체적으로 왜 말씀해 주시지 않을까? 우리에게 이런 질문이 생깁니다. 근데 우리가 이 질문을 하면서 또 생각해 볼 때, 그러면 우리와 함께 하신 성령님은 우리에게 구체적으로 우리가 무엇을 해야 될지 말씀해 주시지 않는 것일까? 라는 부분을 생각해 볼 수 있어요. 사실 이 빌립 집사에게 성령님이 구체적으로 무엇을 어떻게 해야 될지 말씀하십니다. 근데 빌립 집사가 살고 있던 그 당시에는 하나님의 말씀이, 구약의 말씀은 다 기록이 돼 있어요. 근데 신약의 말씀은 아직 기록이 돼 있지 않습니다. 근데 이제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시대에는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고자 하신 모든 말씀들이 구약의 말씀과 신약의 말씀을 통해서 모두 다 기록되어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하시고자 하신 그 모든 말씀들은 이 성경에, 구약과 신약의 성경의 모든 말씀들 속에 기록되어 있다는 겁니다. 따라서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데 어떻게 듣는가? 이제 우리는 빌립 집사처럼 직접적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것이 아니라 이 성경, 하나님의 말씀이 기록된 이 성경, 이 성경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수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우리와 함께 하신 성령님은 어떤 역사를 이루시는가? 요한복음 십육 장 십삼 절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러나 진리의 성령이 오시면 그가 너희를 모든 진리 가운데로 인도하시리니 그가 스스로 말하지 않고 오직 들은 것을 말하며 장래일을 너희에게 알리시리라 라고 말씀합니다. 진리의 성령님, 성령님이 우리에게 오시면 우리와 함께 하신 성령님은 어떤 역사를 이루시는가? 우리를 진리로 인도하신다는 거예요. 우리와 함께 하신 하나님은 우리 안에서 우리를 진리로 인도하고 계심을 믿습니다. 근데 그 진리가 무엇인가? 주일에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시지만 진리는 요한복음 십칠 장 십칠 절의 말씀처럼 하나님의 말씀이 진리라는 거예요. 따라서 우리 안에 계시는 하나님은, 우리 안에 계시는 성령 하나님은 우리를 하나님의 말씀으로 인도하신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의 말씀을 듣도록 하시고 읽도록 하시고 묵상하도록 하신다는 거예요. 그렇습니다. 빌립 집사에게 무엇을 어떻게 해야 될지 구체적으로 말씀하신 그 성령님, 그 성령님은 마찬가지로 예수님을 믿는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에게도 우리가 구체적으로 무엇을 어떻게 해야 될지를 명확하게 말씀하신다는 거예요. 근데 우리는 빌립 집사처럼 그렇게 들을 수 있는 그런 음성으로 들려주시는 것이 아니라 우리는 이제 하나님의 말씀이 기록된 성경의 말씀, 그 성경의 말씀을 듣도록 하셔서 읽도록 하셔서 우리가 무엇을 어떻게 해야 되는지, 구체적으로 무엇을 해야 되는지를 우리에게 말씀해 주신다는 겁니다.
우리 안에 계신 성령님, 성령님이 우리를 하나님의 말씀이 기록된 성경의 말씀을 읽도록 하시고 듣도록 하셔서 우리가 무엇을 해야 될지, 어떻게 해야 될지 구체적으로 말씀해 주고 계심을 믿습니다. 오늘 주신 말씀처럼 우리 안에 계신 성령님, 그 성령님이 오늘도 이 시간 우리를 하나님의 말씀으로 인도해 주시는 거예요. 그 하나님의 말씀을 듣게 하시는 겁니다. 그렇게 우리 안에 계신 성령님이 성경에 기록된 하나님의 말씀을 듣도록 하실 때, 읽도록 하실 때, 기억나도록 하실 때 빌립 집사처럼 우리도 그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함으로 인해서, 빌립 집사처럼 적극적으로 순종함으로 인해서 하나님의 하신 그 놀라운 역사들을 체험하시는 여러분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신 말씀처럼 우리 안에 계신 성령 하나님, 빌립 집사에게 구체적으로 무엇을 어떻게 해야 될지 말씀해 주신 것처럼 이제는 하나님의 말씀이 기록된 성경의 말씀을 듣도록 하셔서, 읽도록 하셔서, 기억나도록 하셔서 우리가 무엇을 어떻게 해야 되는지 구체적으로 말씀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성령님의 말씀에 늘 순종함으로 인해서 하나님의 하신 그 놀라운 역사들을 풍성하게 체험하는 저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이 시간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을 묵상하면서 조용히 기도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